저는 백 시간 동안 돌진한 딸과 산청 여행을 하며 이곳 특산물만 먹어봤습니다. 처음 먹은 음식은 흑돼지 돈가스와 오미자차였는데 흑돼지라고 해서 고기가 검은색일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더라고요. 스무 시간 뒤에는 어탕국수를 먹었는데 솔직히 맛없어 보였는데 향긋하면서도 녹진한 맛이 너무 제 취향에 맞았습니다. 그 다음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에 가서 곶감 요거트를 먹었는데 곶감과 요거트가 이렇게 잘 어울릴 줄은 몰랐습니다. 저녁에는 흑돼지 쌀국수를 먹었는데 맛은 그냥 쌀국수였지만 고기가 듬뿍 들어있어서 만족스러웠습니다. 스무 시간 뒤에는 심장에 좋다는 약초빵을 먹었는데 떡과 빵 사이 같은 촉촉한 식감이 생각보다 맛있었어요. 그리고 저녁을 먹으러 갔는데 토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이었지만 식당이 이미 마감이라 카페에서 십전 대보차를 마셨는데 맛은 쓰지만 몸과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요. 다음날 아침엔 흑돼지 버거를 먹고 템플스테이에 참여해 사찰 음식도 즐겼습니다. 저녁에는 곶감 피자를 마지막으로 먹으며 백 시간 동안 산청 특산물만 먹는 챌린지를 마무리했습니다. 이번 경험을 통해 생각보다 다양한 특산물 음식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 먹어보고 싶은 메뉴도 많았지만 대부분 이 인 기본 주문이라 딸이 조금 더 크면 다시 와서 제대로 즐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